오, 주 예수님, 사랑하는 주님, 오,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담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질고를 담당하신 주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놀라운 유산을 우리에게 분배하시기 위하여 주님 구속을 이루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궁극적으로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셔서 그 영으로 하나님의 모든 생명과 본성과 영광과 의와 거룩과 그 풍성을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분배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 내가 가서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면 다시 와서 여러분을 나에게로 영접하여 내가 있는 곳에 여러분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 내가 가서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면 다시 와서 여러분을 나에게로 영접하여 내가 있는 곳에 여러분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여러분이 내 안에 있으며 내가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을 여러분이 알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여러분이 내 안에 있으며 내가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을 여러분이 알 것입니다. 아멘. 주님의 구속은 우리를 위해 하늘에 한 곳을 예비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구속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안에 한 곳을 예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최고 수준의 사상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 안으로 이끄시려고, 즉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안에 한 곳을 예비하시려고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속받은 후에, 구원받은 후에, 거듭난 후에 우리가 어디에 있게 되는지 나에게 말해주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그리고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심지어 요한의 첫 번째 서신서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계시하십니다.
신약 전체에 걸쳐서 그분 중심 사상은 우리가 구원받고 거듭난 후에 하나님 안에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거처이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거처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우리, 우리와 하나님은 상호 거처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또한 그분께서 그분의 구속으로 우리를 하나님 안으로 이끄실 수 있도록 한 곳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의해 우리를 하나님 안으로 이끄셨습니다. 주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각자 하나님 안에 한 곳을 갖고 있습니다. 주님의 가심은 그분의 처소를 건축하시기 위해 사람을 하나님 안으로 이끌어 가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사람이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여시고 입지를 마련하시기 위해 십자가로 가셔서 구속을 성취하심으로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셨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이 입지가 확대된 후에 그것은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입지가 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안에서 입지, 곧 한 곳을 얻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거처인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도 한 곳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구속을 성취하시기 위해 가신 것은 곧 제자들을 위해 그분의 몸 안에 한 곳을 예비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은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주님께서 가시는 것이 곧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것이었음을 증명합니다. 여기에 시제는 영어에서 매우 생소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의 가심이 그분의 오심이었으며 그분은 가심으로써 오고 계셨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의 의도는 그분의 제자들 안으로 들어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육체를 입고 오셔서 제자들 가운데 계셨지만 육체 안에 계시는 동안 그들 안으로 들어가실 수 없었습니다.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에 계시된 대로 주님은 육체에서 영으로 변형되심으로써 제자들 안으로 들어가시어 그들 안에 거하시기 위해 죽음과 부활을 통과하시는 또 하나의 단계를 거치셔야 했습니다.
그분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오셔서 그분 자신을 성령으로 제자들 안에 불어 넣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가심은 바로 그분의 오심이었습니다. 주님은 내가 다시 와서 여러분을 나에게로 영접하여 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어떤 장소로 영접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 안으로 영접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영접하실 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여러분이 내 안에 라는 말이 가리키는 것처럼 제자들을 자신 안으로 넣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주님은 우리를 그분 자신에게로 영접하여 내가 있는 곳에 여러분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그분은 하늘에 계십니까? 아닙니다. 주님은 아버지 안에 계십니다. 그분은 제자들도 아버지 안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안에 계심으로 그분은 우리도 아버지 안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주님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를 그분 자신 안으로 이끄셨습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안으로 아버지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아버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계시는 곳이 우리도 있습니다. 죽음과 부활 이전에는 주님은 아버지 안에 계셨지만 제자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죽음과 부활 후에 모든 제자도 아버지 안으로 들어갔는데 이것은 주님께서 아버지 안에 계셨고 지금도 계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 주님은 내가 있는 곳에 여러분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주님 자신은 살아있는 길이시며 이 길을 통해 사람을 살아있는 처소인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끄십니다. 우리처럼 제자들도 처소와 길이 모두 인격이 아닌 어떤 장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내가 곧 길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는 내가 가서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면 다시 와서 여러분을 나에게로 영접하여 내가 있는 곳에 여러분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한 곳이 바로 하늘의 초소, 삼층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러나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자 한 것은 어떠한 장소에 이끄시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아버지 안으로 이끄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외적인 어떤 장소가 아닌 인격이신 아버지께로 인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여러분이 내 안에 있으며 내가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을 여러분이 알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의 날에 주님께서는 삼층천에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실 뿐 아니라 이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주님은 한 인격 안에 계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아버지 안에 있고 우리도 주님 안에 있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그날에 우리가 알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호 내지 안에서 상호 거처가 되는 삼일 하나님의 경륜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님께서 우리를 어떤 장소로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자신 안으로 영접하신다는 그 의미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 주 예수님, 법리적인 이치에서 유기적인 이치 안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는 살아있는 길이시며 살아있는 인격인 처소 안으로 하나님 아버지 안으로 우리를 이끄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